후지가 데미지 약하지?
좀 약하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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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서,
여보세요?
어, 아,
아버님. 아버님?
아랑, 아랑하세요?
아, I'm sorry.
아버님?
I'm so sorry.
외국인이야?
외국인이라고?
왔어?
어, 외국인인 것 같아.
I'm 너무 샤워!
아니. 아, 닥치라.
어, 내 친구 같아. 내 친구랑 똑같아 말하는.
오늘, 오늘도, 오늘도,
오늘도?
오늘도,
어디, 어디 갈래? 어디 갈래? 거기 가자.
어,
디귿자 가자.
밀배 가자고?
어.
어? 이거 맵 그거네. 기본 맵. 맞지?
집에 너무 샤워!
어, 에란겔.
진짜
밀배 무서워?
이거 디귿, 디귿자 다 잡자.
밀배 갈 거야.
여기 디귿자.
어디 어디 어디? 어디 어디 어디?
아, 핑 쳐 보세요.
밀배, 밀배.
내렸나?
난 내렸지.
너무 샤워!
뭐야 이 소리? <laughs>
<laughs> 미친놈.
스미추. 스미추야.
스미츠?
샤,
스미추야 어디 가니? 어 잠깐만, 내, 내가 반대로 가고 있었다. 됐다.
아, 저기 사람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
어 어딘데 어딘데? 야, 나 이상한 데 내렸어.
어. 아예 이상한 데 내렸다, 임마.
스미추야.
남사,
어, 아, 근데 여기 아무,
<laughs> 야, 이 새끼 또라이.
<laughs> 컨셉 보소.
You know what I'm saying?
<laughs> 방송하는 사람인가?
오늘도,
오늘도? 설마 그 바비킴 성대모사 하는 거야?
어.
<laughs>
왜 안 열리노?
얘들아 살아서 만나자.
나 죽을 것 같아.
알았어. 오케이.
나 근데, 나 근데 죽을 것 같은데.
십자가. 야, 거봐 살아만 있어라.
아마.
어우, 씨.
어, 죽었다. <laughs> 괜히 죽었다.
아우,
괜히 다이.
개빡치네. 아씨.
근데 죽으면 자기만 손해임. 왜냐면은 구경해야 되거든.
<laughs>
아니, 총이 없더라 내렸는데.
아, 여기.
수고해라.
아니, 내릴 거면 다 같은 곳에 내려야지.
내가 근데 맵을 잘 못 본다.
어? 다시 딱 내려서 빨리 백업 와주고. 어? 그럴, 그럴라고 네 명이서 게임하지, 이 새끼들아.
뭔가 씨발.
씨, 말하지 마라. 쉣.
<laughs> 오승훈 같.
어저께도, 이?
아니, 씨, 브베 브베 따라하지 마세요.
그래? 남세?
말하지 마라. 쉣, 쉣.
어, 컨셉 일 위인데?
어.
방송하면 성공하겠다.
아니야.
어, 어저께도, 너그 아버지랑 사우나도 가고, 니? 다 했어, 이 쉣.
재미, 재미없다 이
과하다 과해.
적당히 해야지.
새끼야.
<laughs> 적당히 해야지 친구야.
적당히 해야지.
<laughs>
아미?
원래 사람은 좀 적당히 할 줄 알아야지.
가까이.
에? 에?
어, 어. 이 새끼 무슨 뭐하냐?
나? 나 어디 있어?
랩을 쳐봐 이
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.
이쪽 위에 핑 찍힌 대로 가라 니가.
여기? 저거 아닌데.
아, 애들 쪽으로 가라. 태훈이 쪽으로 가.
오케이. 핑 찍었다 간다. 근데 나 샷건 하나밖에 없음.
그런데 내리니까 먹을 게 없지.
샷건 하나인데 심지어 총알이 다섯 개. 붕대만 존나 많네.
위에서 소리 나왔네.
야 만나자. 야 준케이
어? 왜?
차고 했냐? 차고 했나 차?
아니.
차 있나?
빨리 내려 뛰어라.
현채 차 없나?
어, 소리.
너보다 베린이잖아.
어? 야 준케이 니 쪽으로 간다.
여기 사람 많으니까 조심해리.
야,
괜찮다.
무서운데?
샷건 한 방, 두 방이면은 한 명 죽일 수 있다. 오 소리 난다.
어, 소리, 소리, 소리. 제대로 소리. 배율이 하나도 없. 추야, 추, 추야. 추씨?
야, 이, 이 새끼는 파밍을 어디까지 하냐 저기서?
스미추?
어.
이 쉣. 그만하지 마라, 이 새끼야.
어.
어.
이 쉣.
오승훈 같다. 오승훈.
이 쉣.
근데 승훈이야 이거?
아, 승훈이 오랜만이다.
오승훈 같다.
진짜 진짜일 수도 있다.
이 새끼 반말하지 마라 이 새끼.
쉣. 이 쉣.
추 몇 살이야? 몇 살인데 반말하지 말래?
내보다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, 반말하지 마라. 이 새끼.
어,
<laughs>
죄송합니다.
스웩 넘치네.
죄송합니다.
내보다 어린 것 같은데 반말하지 마라, 새끼.
왜?
매.
추, 추 어디 있어?
어?
저 밑에 있다, 저 밑에.
아, 하고 와.
엄청 머네. 불러갈까?
어.
가다 죽을 거야.
아니, 여섯 시 반쯤. 어.
그래서 내가 왔다.
어, hi hi. Hi염.
다 털었냐?
나 샷, 나 샷건 두 개임.
못됐네. <laughs> 됐네.
<laughs> 내가 내가 근접전 상대할게. 네가 <laughs> 원거리 상대해라.
추, 추, 추한테 가자.
어디 어디. 아, 스미추. 차, 차 있으면 좋겠는데.
철탑 쪽 아이가?
일단 스미추 있는 데로 가자.
가다, 가다 백방 먹는다.
사주 경계.
추, 추야. 추님?
사주 경계 하면서.
아버님?
야하,
파밍 좀 했어요?
아니,
파밍.
그지, 그지, 그지다.
그지? 그지? 지금 소리는 나는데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.
철, 철탑 쪽, 철탑 쪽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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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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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추?
다 만났나?
추?
추 존나 멀리 있네. <laughs>
추추, 추추 트레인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멀리 있어?
추추추추.
추 여기 너무 위험한 곳 아닌가?
어?
어?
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 너무 위험한데?
미사일이 이래 맞노.
개활지다, 개활지.
오,
아, 추 왜 저기 있어?
근데 어차피 자기장 저기 글로 갈 필요가 없다. 근데 니-
우리, 야, 가지 말래?
안 가도 돼.
추한테.
그냥 내가 파밍하고 어차피 올라올 텐데.
가지 말자.
그냥 여기 있는 애들이랑 싸워라.
그래, 그러자. 야, 우리 둘이서
저 다리
싸우러 가자.
싸우다가.
싸우러 가자. 추야, 추님?
남사?
삥.
일로 와.
빼고 보세요. 빼고 보세요.
<laughs> 유나세.
앞에 있네. 앞에 있네. 앞에 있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발견, 발견. 근데 너무 배율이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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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
저 컨테이너 사이에.
없어가지고.
멀다.
컨테이너 사이에.
내 진짜 샷건밖에 없대. 샷건 두 개디. <laughs>
새끼. <laughs>
기다려봐. 방향 어디 쪽이야?
내가, 내가 가는 방향, 삼백이십오 방향. 있, 아까 있었어.
오케이.
근데 안 보이네.
오.
뛰어가자.
어.
여기 있다.
어, 이거 뭐 이거 군대인 줄 아나?
야, 윤희 브리핑 좀 해봐라. 어디 있는지 보이, 보이는지 봐봐라.
아, 방, 방금까지 폰 봐가지고.
지금 봐봐. 우리도 아직 못 봤어.
어, 저 언덕에. N, 엔이 방향 언덕.
애니. 언덕 너무 멀잖아. 더 앞에 또 있을 것 같은데.
말소리 들으세요. 이 근처에 있다.
파밍.
이 근, 이 근처에 있어.
어, 이 근처에, 이 근처에 있을 것 같다.
뛰지 마, 뛰지 마. 아이야.
야, 거봐. 일로 따라와봐. 일로 온나?
니 샷건 들고 어떡하려고?
근데 여, 여기는 내가 유리하지. 이
근데 총 항상 들고 있어라.
일단 저기 가서 파밍할 거 있는가 한, 한번 볼게.
총 항상 들고 있으라니까.
아니.
여기 총 있네. 엠십육 아이가?
어디야? 어디 어디? 스미추 거 보고 있는 거야, 이거? 이거? 벡터, 야, 벡, 벡터로 바꿀까?
그, 그 차라리 그거라도 먹어라. 아, 여기 총 있네.
어디 어디?
시연이, 시연이 저 건물 가봐.
여기 엠씨.
공칠공 공칠공 전화 오는데 누구지?
안 바로 된다.
어디 있어? 총.
저 뒤에도 있고 많네. 여기 많더라.
오케이. 오케이. 근데 탄이 없는데?
그 엔씨
응. 여기 이 가방, 가방.
더러운, 더러운 새끼.
가방 이, 이 가방에 있다.
어, 근데 왜 사람이 없냐?
다 갔을걸?
다 들어간다.
씨발, 오 탄이 없는데? 시현이 오 탄 맞나?
나 오탄 없어. 시연이 존나 어려워.
오탄, 오탄 여기 많다.
맞나?
그, 거기 너무 멀다. <laughs> 시현이, 시현이가 존 <laughs>
오탄.
차를 구해서 쪼, 쪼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.
형한테?
아, 저기 자기장 바뀌잖아.
차가 없, 차가 없다.
다리, 건- 다리 건너가야지. 열로, 열로 모여라.
일로 가자. 아, 가자. 지원아.
응, 가고 있다.
여기 가면서 이런 집 이런 집 다 털, 털면서 가.
아, 그냥 벡터. 그래, 오 탄 조금만 주우면 되는데.
아, 근데 밀베 무조건 있는데.
내 오 탄 백삼십 발 줄게.
어, 오케이. 일단 근데 만나야 될, 되지 않을까? 일로 와.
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는데.
오토바이 타고 있대.
바이.
이네. 존나. 사실상 존나 위험한 상황이다.
오 번 누, 누구, 누구, 오 탄 누구?
저요, 로렌센.
옐로우 베이비.
No, no. 나 말고.
보고 있나?
어, 오토바이 소리 들린다.
오케이. Hey, hey.
아, 갑자기 못 찾아.
Stop, stop, stop. Hey, 미추.
예, 미,
Stop, stop. 오탄 플리즈.
백삼십 발. 또 누구?
오호.
또 누구?
여기, 여기.
여기 백이십 발.
못한,
와, 형. 형 좀 멋있다.
다시 가져. 다시 가지러 가야지. 오 탄.
<laughs>
형 멋있다. <laughs>
어, 배달원이야, 뭐야? 발원, 발원이야?
입 벌려. 치킨 들어간다.
아, 근데 우리 왜 반대로 가고 있었나?
자기장?
어,
그래, 위로 가자. 가자.
아니, 시간 남았어. 집 털고 가도 돼.
어, 그래. 그 소리. 아, 차, 차만 한 개 딱, 딱 있으면 딱인데. 야, 내가 옆집 탈게.
여기 아닌데? 네.
팔, 팔 배율.
와, 사람 폭파로 네 명 죽었다.
오. 그럼 이건 좋.
아니?
샷건 일단 버렸다. 쓰지도 않을 샷건. 좆도 없네.
다리에 지키고 있는 새끼 있을 텐데.
백 퍼센트 있다.
배 타고 건너오고.
거기 차 있기, 차 있기, 거기. 따시야.
다시야.
그라샤. 팔 배율 주었다. 미쳤다.
나도.
팔 배율 주었습니다.
일단 우리 이제 가야 돼.
여러분.
야, 근데 반스런 해야 되냐, 반스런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어?
반스런 해야겠다.
사 배, 사 배 남는 사람, 사 배.
사 배 있는 사람?
없기?
아, 있어.
남기?
아, 남진 않아. 삼 배, 삼 배랑 팔 배밖에 없어.
에헤이.
에이. 일단 빨리 가자.
걸어가야 되지.
아, 거기 따시야 있다니까?
반스런 해야겠다.
아까, 아까 거기?
아까?
아까 거기 그 근처에 차 있었는데? 노란색. 그거 안 타고.
어?
봤는데.
넌, 난,
하하.
어허, 난, 난, 반스런.
가자, 일단 가자.
도망쳐.
이런. 아유, 아이고.
근데 왜 나, 사배가 좋은가?
아, 보경 왜 보는데? 보경을 보네.
야, 건너편에 차 세, 다리에, 다리에 차 세워져 있다.
저거 백 퍼센트 누구 있다, 저거.
되게 타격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아니, 저거 누가 차 일부러 세워놓은 것 같은데? 아닌가?
추, 추는 왜 저기 있어? 어, 야, 사람 있다. 저기.
그렇지. 사람 있다니까.
이쪽으로 오기, 이쪽으로.
다리에 씨.
이쪽으로 오기, 이쪽으로. 오호.
거기 너무 멀잖아.
너가 와야 될 거야.
그래.
안 돼, 기. 다리 건너야 된다, 기.
어. 오토바이야?
미친놈.
아, 저기 있다.
배 있기, 배?
사람 있지?
어?
배 있어?
배?
야, 자기장 왔다. 뒤에 왔대.
배가 없,
오씨.
왜, 너, 너야?
어, 내가 쐈어, 내가 쐈어.
배가 없기.
배 없어? 아, 네, 저기 대기 타고 있는데 어떻게 잡지?
일단 안 걸린, 안 걸렸으니까.
배가 왜 없지?
어, 배 찾기.
오케이, 오케이.
일로, 일로, 일로.
근데 저기, 저기서 쏘고 있어, 다리에서.
일로, 일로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빨리 가는 중.
우리 뚜벅이라서 존나 느림.
뭐 해야 돼?
쏜다, 쏜다, 다리에.
애쉬 양, 양각 조심해라.
빨리 일로 오기.
양.
빨리 일로 와, 빨리. 다리.
간다, 간다.
왔어, 왔어?
날, 나, 나 쏜다, 나.
왔어! 왔어! 빨리 오시기!
간다, 간다, 간다.
나도 다 왔어.
빨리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빨리 타.
아...
가자, 가자, 가자.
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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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.
어,
여기 파란, 녹색 핀, 녹색 핀, 녹색 핀, 녹색 핀, 녹색 핀, 녹색 핀, 녹색 핀.
저기, 어디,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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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반대야 반대야. 오른쪽 오른쪽.
내가, 내가 운전할, 내가 운전.
저기, 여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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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회전 우회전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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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오.
빵.
아, 치킨 먹겠다. 각이다. 영킬 치킨.
절대 안 되지, 절대 안 돼.
아니, 이, 이 친구가 잘한다.
존나 많이 살아났는데?
하추가 잘한다.
바이.
시간이 혼자 배가는 거 보면 거의 사기.
공칠공이 어딜까 근데?
비슷한 써놨잖아. 야, 너무 많이 남았다. 사람 진짜 많겠다, 이 안에. 건물마다 들어갈 것 같은데.
자기장 존나 좁네. 근데 내 생각에 한 열 명 죽을 것 같다 지금.
인천 상륙작전.
예스. 입니다. 어디로, 어디로 가?
벨가도 장.
집으로, 집으로.
어디로,
집으로. 집 점거.
바로 앞에.
저기 있을 것 같은데, 뭔가. 자기장 쪽이라서.
일단, 일단 상황을 배율로 좀 보고.
나 근데 팔 배율 있는데 끼우질 못한다. 엠 십육이라서.
아하. 혹시 모르니까.
아직도 임신 중이라고?
없는 것 같기. 우리 이 층 점거.
오케이.
여기 근처 좀 털고.
아, 여기 다 열려있네.
있는데?
여기 다, 아니, 사람은 있는데 다 털렸어.
있다고 사람이?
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어, 틀렸기, 틀렸기, 틀렸기. 이 층, 이 층으로.
털렸.
다음 자기장.
떴나? 아니 안 떴지.
아, 여기 운 좋으면 걸치겠다. 안 걸치겠네.
Close the door. Close the door, please.
에? 오케이, 라저, 라저.
아, 배율이 없기.
안 걸쳤어. 야,
팔 배율 줄까요? 팔 배율?
하, 하, 예,
나 어차피
야, 이시 자기장 바뀐 거 봐봐.
나도 못 끼기.
팔 배율 줄까? 여기 여기.
어!
팔 배율.
학교 저도 못 끼기.
으악!
팔 배율, 팔 배율.
가야 된다, 기.
필요 없어?
우리 이쪽으로 가기.
뭐? 아노. 아니라?
총소리,
아.
총소리 난다.
현이 오늘 누구랑 왔어? 또?
아, 그래. 어, 야, 야, 저쪽에 언덕에 차, 차 보였다.
응.
이백이십 방향.
오케이. 우린 그 밑으로 들어가야 돼.
오케이. 침투 작전.
좀 안 보고 있.
상륙작전. 스미추 장군의 뒤를 따르자.
아, 진짜 많이 살아남았다.
웬만하면 있겠다.
어,
어, 쏜다.
저기는 아니. 야, 저기, 어.
우리 이 절벽 밑으로.
보급이 설마 우리 머리 위로 똑 떨어지는
<laughs> 잘할일.
<laughs> 각인데? <laughs> 각이다. 존나 우리 머리 위로 떨어질 것 같다 이거.
어, 쏘면 떨군다, 저거.
떨어져. 오, 야,
어허!
멀다, 멀다.
일단 이쪽에 숨어 있어야 되기.
멀구만.
일단 숨어서 풀 도핑하기.
아, 깜짝. 개.
위쪽에.
어차피 죽으면 못 쓰기. 지들끼리 싸울 때까지 우리는 여기서 자리를 잡고
예?
후방에서 오는 애들이 있는지만.
진짜 잘한다. 에너지 드링크.
소음기 미니인가?
후방에서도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기. 어, 후방에서 온다.
차, 차.
차 한 대 온다, 후방에서.
지나갔다.
저거 잡아야 된다기.
방향.
보이는 대로.
칠십, 칠십.
칠십?
지나갔어, 차.
아니, 일로 올 수밖에 없기. 온다.
온다, 온다.
어. 아예 쏘지 마라. 쏴버렸네.
떴다. 누가 누가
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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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뜨려, 차 터뜨려, 차 터뜨려, 차 터뜨려. 차를 터뜨려, 차를 터뜨려. 터뜨려. 아이씨.
<laughs>
터뜨렸어?
세 명에, 세 명에서 차를 못 터뜨리냐, 씨.
아하.
<laughs>
아이씨.
갔어? 어디 갔어? 지나갔나?
갔어. 야, 차 그냥 갈기면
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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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트리면 되는 거야 이거? 내 바퀴 존나 쌌는데.
차를 터뜨렸어야지.
아, 나 총알이 없다.
총알 뭐, 뭐.
몇 개 있어?
오 탄.
오 탄?
아하, 애들을 잡았어야 되는데.
오 탄 여기 있기. 오 탄 오십 발.
어, 오 탄 말고 오 탄.
오 탄 말고?
어, 탄 먹을게.
아, 움프야.
아, 진짜 아깝다, 근데.
오케이.
그래서 존나 싸우네.
할 수밖에 없지. 사람은 많은데 좁으니까. 이 집에서 혈투가 일어나고 있다.
야, 근데 우리 위치가 존나 좋네, 씨발.
에헤.
<laughs> 위치가 진짜 미쳤다.
어? 바이크 소리.
어. 내렸다.
내렸다. 쏴, 쏴. 벽 뒤에 붙는다.
오케이, 기절.
한 명만, 한 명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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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이씨.
술탄 없나, 술탄 없나.
아, 수류탄으로 안 맞기.
저까지 저까지 안, 안 되지 싶은데.
안 되지, 저까지.
아이.
살렸다.
야, 누가 쌌는데?
뒤쪽으로, 뒤쪽으로. 뒤쪽으로 숨어야 되기. 숨어, 숨어, 숨어.
일 등 할 수 있는 길을 두 번, 두 번 놓쳤다.
아니다. 스물두 명 남았다 아직. 이거는
아니, 방금 온 애들만 다 잡았어도.
시원하게 한 잔.
여기서 이제 조금 싸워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이렇게.
아, 쟤들이나 잡아야지.
어.
저 나무 뒤에 서 있네. 와, 쟤도, 쟤도 진짜 뭐 하는 앤데.
오케이, 일 킬!
오케이, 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 또 누가 맞춘 거기?
아, 근데 총알이 너무 많.
일 킬 존버 메타 가자. 총알 아끼자.
어, 어, 뭐야.
야야야. 뒤로 와라.
카고다, 카고.
뒤로 와라.
태그 바로.
뒤로 와라. 어디 있어? 몇 방향 몇이야?
아까 그 놈들.
한 명, 한 명 동료. 오토바이 같이 타고.
에 스...
빨리 치료하기, 치료하기. 내가 연막 뿌렸기.
과연 곽밥, 야, 곽밥 치료 있나?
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엎드려.
수구리야. 어, 저, 저 하나 있다.
어디, 어디?
삼백이십, 삼백이십오 여기.
삼백이십.
아까 전에 기절이잖아.
여기.
삼백이십오?
어, 연막 안으로 들어갈까? 너무 나, 너무 나왔나?
아니, 어디? 어디?
어?
야, 안 가도 된다.
어, 저 있네, 쟤 나무 뒤에 있네, 나무 뒤에 있네. 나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어, 씨. 그렇다.
뭐 하나 진짜.
나무 뒤에 있다, 나무 뒤에.
조사 조심하게!
어, 좋됐다.
어.
수류탄 두 방에 뒤졌다.
그거 있는 걸 아는데 가서 뭐 어?
거기 가만히 있기, 가만히 있기.
오케이.
바로 승추. 형. 어, 형.
일단 하나 더 날라오면 꿀잼.
<laughs> 세 개를 들고. 오.
치료 중, 치료 중.
하신.
맞다.
어, 좋됐다.
아, 위에서 닦기, 위에서, 위에서.
어디야?
아, 위다. 위다, 위, 위, 위다, 위. <laughs>
아하!
수고하셨습니다.